홍현희는 김영구, 이상준과 함께 탈모 병원으로 향했다. 이상준은 탈모 수술이 잘 됐다는 의사의 말에 안도했다. 의사는 김영구의 탈모 상태에 대해 뒷머리와 앞머리 굵기 차이가 다르고 워낙 많이 가늘다. 탈모 면적이 좁으면 뒷머리로 해결되지만 탈모가 더 진행됐다. 라며 고민했다. 김영구는 미용실 가기가 좀 그래서 머리를 기르는 거다. 사람이 없을 때 간다. 작년 겨울에 가고 안 갔다. 라고 털어놔 안타까움을 안겼다. 의사는 모발의 영양 상태는 중하위권이며 머리를 채우려면 4만 모로 채워야 한다. 라면서 일단 수술이 아닌 약을 먹어보자. 라고 제안했다. 또 약을 복용한 후 놀라울 정도로 호전한 사례를 보여 희망을 줬다. 스튜디오에 출격한 여에스더는 저는 탈모 초기에 스스로 진단하고 노력해서 머리숱이 풍성해졌다. 이 프로그램 덕분이다. 3년 전 성게를 잡는 촬영을 한 적 있는데 화면을 보니 정수리 쪽에 머리가 없더라. 덕분에 조기 진단이 됐다. 라며 출연진의 탈모 도우미를 자처했다. 여에스더는 출연자 일부에게 탈모 진단을 해주겠다고 했다. 첫 주자로 나선 박명수는 아버님은 탈모가 아니고 동생은 저와 비슷한데 저보다 낫다. 할아버지가 탈모였다는 이야기를 들었다. 라고 이야기했다. 또 30대부터 약을 먹으며 관리해왔다고 전하기도. 여에스더는 현미경으로 박명수의 두피를 보며 상태가 좋다. 관리를 잘하셨지만 모발이식해야 될 때가 됐다. 라고 제안했다. 박명수는 최후까지 버텨보려고 한다. 아내도 서두르자고 하지 않았다. 라며 맞섰고 여에스더는 그게 잘못된 거다. 제가 전문가이고 경험자로서 또 아끼는 마음에서 하는 말이다. 라며 티격태격해 웃음을 안겼다. 이어 홍 의원이 와카남 스튜디오에 등장했다. 그는 대통령이 되려면 투명해야 한다고 해서 일상 공개를 결정했다. 라며 출연 배경을 밝혔다. 홍 의원은 박명수가 조금 떨리시죠? 라고 묻자 전혀 라며 여유를 보이기도. 박명수는 홍 의원과 구면이라고 밝히며 2009년 경제 프로그램을 통해 홍 의원의 집에 간 적이 있다. 그때 고생한다면서 귀한 양주도 주셨다. 라고 떠올렸다. 박명수에게 술 선물을 한 홍 의원이지만 홍 의원은 정작 술을 즐겨 마시지 않는다고 했다. 저 대학생 때 아버님이 술병으로 돌아가셨다. 그래서 술을 멀리하기로 결심해 어떤 자리에서도 2잔 이상 안 마신다. 라고 말했다. 홍현희는 홍 의원이 자신을 모른다고 말하자 저 가까이서 보니 어떠세요? 라고 물었고 홍 의원은 60세가 넘으면 모든 여자가 다 아름다워 보인다. 라며 모범 답안을 내놔 웃음을 안겼다.
홍 의원은 아들과 딸, 손주에 대해 털어놓기도 했다. 홍 의원은 딸은 결혼했지만 매일 메신저를 주고받곤 한다. 손녀딸은 아주 어렸을 때 잘 따랐는데 6세가 되니 뺀질뺀질해졌다. 아들과도 하루에 한두 번씩 연락한다. 라며 자상한 면모를 보였다. 홍 의원은 아내와 강아지 산책 후 집에 돌아오더니 추석 선물입니다. 라며 아내에게 꽃 선물을 해 눈길을 모았다. 홍 의원은 추석이라서 선물했다. 라며 사랑꾼 면모를 보였다.